안녕하세요. C맨프렌즈의 현간 임현우 간사입니다. 저의 첫 번째 유튜브 컨텐츠를 무엇으로 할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저의 첫 번째 브이로그 1월 28일부터 시작된 저의 훈련 일상들을 함께 나누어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브이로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CCC Cmanfriends.
아, 얼굴이 많이 부었네. 형제들이 아침부터 빨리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들과 함께 GCTC에 입소한 임현우 간사입니다. 여기는 부암동 채플실 앞이고요. 주일 채플 때 많이 왔었던 성전입니다. 아침이라. <clears throat> 여기는 S라운지인데요. 안에서는 QT를 하고 있네요. 누구지? 멋집니다.
CCC Cmanfriends.
저희는 스카페를 갑니다.
아! 네, 순식당을 나와서 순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 왜 이렇게 신났죠?
밥 먹고 신났어요.
<laughs> 아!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지교에서 온 박진수 간사입니다.
축구를 하기 위해 CCC, GCTC 입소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맞나요?
아, 그건 거짓입니다.
아, 루머인가요?
루머입니다. 루머. 네.
큰일이지 말입니다. 첫 문장부터 너무 띵언이라고 넘길 수가 없지 말입니다.
벌써 밤이네요. <laughs> 제가 사실 턱 라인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없어져가지고.
아, 진짜. 맞아. 간사님 예전에 인스타 저 처음에 그냥 어쩌다 보니까 태그로 들어갔었었는데 다르더라고.
맞아요. 많이 달랐죠. 저희 브이로그 유튜브 친구들이랑 인사하세요. 유하.
유하.
<laughs>
오늘도 지상명령 성취를 위해 운동을 했습니다. 바이바이.
합숙을 시작한 첫날부터 벌써 2주가 지나가는데요. 많은 것을 배우고 실천할 수 있어서 하루하루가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다른 간사님들의 브이로그와 여러가지 프로젝트 영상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매일 아침 8시 반 인스타 라이브로 진행되는 Get Cutie With Me에서 함께 매일 아침을 말씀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프렌즈 여러분, 내일 더 친해져요. 안녕.